오늘의 메뉴는 바로 회입니다.
회. 오, yes.
아, 회 너무 좋아하는데요.
아.
생선을 날것으로 먹는 요리라는 의미로 굳어졌지만 원래는 얇게 썬 음식이라는 더 넓은 뜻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이 회입니다.
음흠.
원래 회는 생선뿐만 아니라 육회처럼 익히지 않은 재료를 얇게 저며 먹는 음식을 가리키는 말이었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생선회로 의미가 좁혀진 거라고 하네요.
아, 그러니까 그 회라는 게 어떤 음식이 아니고 얇게 이제 썬다.
네.
약간 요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였네요.
아, 그러니까 회 먹고 싶다라는 말을 정확하게 하자면 생선회가 먹고 싶다라는 얘기를 해야 되는 거고 육회든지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니면 육회. 아, 오.
혜미 씨, 회의 이 기원 어디에서 어떻게 시작됐을까요?
네. 네. 사실 이 회라는 게 저는 이 일본의 전통의 음식이다라고 되게 그런 느낌이 강했거든요.
약간 일식이다라는 그런 이미지가 강하죠.
일식이다, 사시미, 초밥 그런 게 사실은 워낙 유명하니까 또 되게 그냥 그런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아니더라고요.
네. 네.
사실 이 회를 먹는 문화가 진짜 진짜 오래되었고 일본에서만 시작했다고 볼 수가 없는 그런 음식이더라고요.
음. 네, 언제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러면?
사실은 저희 우가우가 원시 시대부터 <laughs> 이 생선을 날로 먹는 습관이 있었대요.
<laughs> 아, 우가 우가.
그때부터.
아, 불을 발견하기 전에.
네, 왜냐면 불이 없었으니까 이분들은 어떻게 먹겠어요.
아, 그러네.
배고플 때 뭐라도 먹어야 되는데 하여튼 잡히는 대로 그냥 다 날것으로 먹었을 거 아니에요.
그치, 그치.
채소든 생선이든 고기든.
어. 아, 근데 그때는 간장이 없잖아.
아, 진짜 너무 저도 그 구석기 시대에 안 태어난 걸 너무 감사하네요.
초고추장도 없고. 이거 그냥 생으로 먹었네. <laughs>
이 초장이라는 거를 발견되고 간장 와사비가 있다라는 거에 정말 감사하네요, 진짜.
어. <laughs> 네, 그렇죠. 네.
이게 보니까 옛날 그 문헌들, 고대 문헌들의 회가 등장을 한대요.
아, 그래요?
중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저희 또 한국에서도.
네.
그런데 중국의 옛날에 그 논어, 이 논어에서 공자가 회를 너무 좋아하면 몸이 차가워진다라고 말한 기록도 있대요.
음. 아, 진짜요?
그래서 그 기록을 보면 아, 이 당시에 날생선을 먹는 문화가 있었구나라는 걸 이제 보여주는 거죠.
음. 네.
다른 문헌에서도 생선을 얇게 저며 간장이나 식초와 함께 먹는 법이 기록되어 있고,
오, 이것도 그 와사비 간장이랑 초장이랑 연결이 있네.
이제 구석기 시대보다는 발전이 됐으니까 이 사람들이 점점 발전하면서 이제 계속 이제 소스를 개발을 하게 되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그쵸, 그쵸.
그냥 먹기 조금 뭐 괜찮은데 아쉬운 거죠, 이게.
아이, 그럼요.
그러면서 이게 뭔가 계속 개발이 되면서 아, 요거랑 먹으니까 맛있겠네, 요게 이렇게 된 거고, 또 한국에서는 보니까 이 고려 시대 때부터 회 문화가 형성이 됐대요.
어. 네.
계림유사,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
<laughs>
<laughs> 계림유사 뭐예요?
1103년에 나온 문헌인데.
네, 그 문헌에 회라는 단어가 등장을 했대요.
어, 네.
그리고 고려 시대는 이 왕한테 이 신선한 그 생선을 이게 이제 진상하는 문화가 있었고, 조선 시대에도 궁중에서 이 회를 즐겼다는 기록이 남아 있다고 합니다.
음. 네.
다만 이때는 지금처럼 저희처럼 초장 이런 거 먹는 게 아니고 그냥 있었던 소금, 기름장.
어.
그래도 잘 먹었네요. <laughs> 기름장에 간장 등이랑 또 이렇게 함께 먹어.
<laughs> 아니, 그때 사람들도 입맛이 엄청나요.
그러니까 옛날 이 사극 같은 거 보면 임금님 막 수라상 보면은 어마어마한 거 보니까 와, 진짜 잘 드셨네.
난리 나잖아요. 아, 그러니까. 임금 해야 돼.
임금 안 하면 못 먹어요.
<laughs> 그러니까.
진짜. 와.
네. 일본은 또 특이한 게 숙성회.
맞아요. 일본은 숙성회, 발효된 생선으로 먹는 게 굉장히 유행을 했대요.
음. 네.
사실 한국은 활어회 이렇게 신선한 갓 잡은 생선을 이렇게 활어회 쳐서 먹는 그 문화가 사실은 진짜 한국에서부터 약간 시작된 거고, 일본은 이제 숙성시켜서 먹는 거.
그쵸. 네. 맞아.
그게 이제 오늘날의 스시, 사시미 문화로 이게 이어졌다는 거죠.
네, 저도 유튜브에서 찾아보다가 발견했는데 이 활어, 그러니까 바로 잡아가지고 살을 포를 떠서 바로 썰어 먹는 민족이 이 전 세계에 한국이 거의 유일하고 거의 없어요.
네. 아, 이 활어에.
그렇게 드시는 분들.
그니까요.
보통은 필레를 떠서 뭐 숙성을 하거나 뭐 조리를 많이 하거나 뭐 양념을 범벅을 해서 뭐 포키처럼 해먹거나 이런 메뉴들이 많은데 이렇게 날생선을 바로 잡아서 바로 죽여서 바로 썰어서 그러니까 그 맛을 즐기는 사람들은 거의 한국밖에 없다고.
숙성을, 맞아요, 맞아요. 그니까 그 앞에서 그냥 바로 퍽퍽 턱. 아. 그니까요. 이 한국의 이 활어회, 이 조선시대 이후에 한국에서 이제 갓 잡은 생선을 바로 먹는 이 활어회 문화가 엄청 강해졌는데, 이 또 이게 초장이 조선 후기, 뭐 19세기에 이제 그 고추가 널리 퍼지면서 이제 초장이 따당하고 이제 등장을 한 거예요.
네. 네네. 네. <laughs>
아주 배운 사람들이죠. 어떻게 그렇게 초장을 만들으셔가지고.
네. 초장 너무 맛있지.
그러니까 회는 어디에서 뭐 어떻게 시작되었을까라고 보면 사실 이 날 생선을 먹는 문화 자체는 그 인류 역사가 시작될 때부터 존재했을 가능성이 이제 크다.
네. 음. 그쵸. 그냥 인류와 생선이 존재하면은 무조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
그쵸, 그쵸. 그쵸. 사람은 배고프면 살 수가 없거든요.
뭘 먹어야 되니까.
<laughs> 뭐든 집어 먹어야 되잖아요.
<laughs> 네.
<laughs> 뭐 문헌상 가장 오래된 회의 기록은 그 기원전 5세기 중국에서 이제 등장을 했고요. 또 한국에서는 어쨌든 이제 고려 시대부터 본격적으로 회 문화가 발전했고 조선 시대 이후 이 활어회, 이 초장 이게 이제 대중화가 된 거죠.
네. 조선시대가 아주 끝내줬네요.
그쵸. 이제 일본에서는 이제 원래 발효 생선 나레즈시를 먹었고 17세기 이후에 이제 사시미 문화가 발달을 하면서 사실 이제 회는 뭐 일본에서만 시작했다라고 보는 게 아니고 이 저희 동아시아에서 독자적으로 발전한 이 음식 문화로 지금 이제 서로 각각 각 나라에 영향을 주고 받으면서 이제 지금의 형태로 이제 발전한 거라고 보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우리 제이 씨가 광어회를 그렇게 드시거든요. 제이 씨 뱃속으로만 들어만 광어만 해도 지금 정말 그 수많은 그 바다에 그 패밀리를 잃어버린 광어 패밀리 다른 친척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니, 무슨 그렇게까지 얘기를 해.
광어의 가족들이 분명히 어항에서 같이 있었는데 우리 이 어항에서 나가면 우리 꼭 다시 바다로 돌아가면 우리 함께 한국을 놀러 갑시다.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제주산 <laughs> 이렇게 있었는데 제이 씨한테 잡혀가지고 여보!
아, 제주산이야?
여보! 우리 같이 제주도 가기로 했잖아. 근데 이제 그 남편을 좀 떠나보내고 남편 드신 거죠.
아, 내가 남편 먹은 거야? 아, 나 킹 받네, 얘기 들으니까.
차라리 나도 같이 데려가.
아, 나 진짜 골 때려. 아?
그 마켓에서 보세요. 그 광어에 거기 담겨져 있는 거 보세요. 이렇게 옆으로 자꾸 쳐다보잖아요.
네.
자기 <laughs> 데려갈까봐. <laughs> 광어들이 계속 쳐다보는 거 아시죠?
회를 또 맛있게 먹는 방법, 그리고 사이드 음식이랑 뭐가 어울릴까, 그리고 다양한 또 생선 종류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아.
자, 일단 이 회라는 거는 한 점을 입에 탁 넣는 순간 이 회만이 가진 아주 독특한 매력적인 식감, 그리고 입안 가득에 퍼지는 그 감칠맛. 하지만 같은 회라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맛이 확 달라지는데요.
아.
어떻게 먹어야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요?
이게 전문가가 알려주는 회 맛있게 먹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네.
이 전문가.
그쵸. 조사를 해왔죠.
그쵸, 그쵸.
자, 일단은 회를 맛있게 먹는 방법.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다. 자, 초장과 간장 중에 어떤 생선에는 어떤 소스를 써야 맛있을까요?
아, 요런 게 또 아주 키포인트죠. 네.
네, 근데 이거 정말 자기 취향에 이거는 각자 따라가는 거기 때문에 자, 뭐 굳이 뭐가 다 낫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어쨌든 뭐 이건 전문가가 말씀하신 거니까 보통 이런 흰살 생선, 우리 광어 킬러, 우리 제이님께서 <laughs> 좋아하시는 <laughs> 광어, 도미, 뭐 우럭, 농어 등 이런 흰살 생선은 간장 와사비 소스가 굉장히 맛있대요.
네, 그렇죠. <laughs> 광킬제이.
이 흰살 생선이 담백하고 깔끔하기 때문에 이 초장보다는 간장 와사비 조합이 이 감칠맛을 극대화한다고 합니다.
네. 아, 저는 솔직히 간장 와사비를 광어에 찍어 먹는 걸 가장 좋아합니다.
아, 근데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 <laughs> 그렇게 진지하게 얘기 안 해도 알아요.
진짜 맛있어요.
<laughs> 네.
먼저 떠나보낸 남편분과 그 광어 아내분께는 죄송하지만, 아, 진짜 간장 와사비가 진짜 맛있어요.
<laughs> 진짜 맛있어.
이 광어 횟집 가서도 뭐 초장에 찍어 먹기도 하지만 무조건 첫 점은 간장 와사비로 무조건 먹어야 돼요.
네. 네. 간장 와사비를 먹어야 돼. 그렇죠, 그렇죠.
아, 아는 사람이었네.
<laughs>
역시 괜히 광어 킬러가 아니네. 이런 또 기름진 생선, 연어나 방어나 참치, 참치 뱃살, 참치 토로 같은 거 되게 이렇게 느끼한 거잖아요.
음. 네. 그쵸, 그쵸.
그런 거는 초장이나 아니면 그 유자 고추 소스, 유즈 코쇼라고 하는데 그게 일본 소스인데 그런 기름진 생선은 이 초장에 이 지방의 느끼함을 잡아줘서 이렇게 맛있는 거죠.
네. 네네. 맛있죠. 그 식감도 살리면서 느끼함도 잡는데.
재채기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Bless you. 기름진 생선에는 초장이 어울리고, 네, 또 씹는 맛이 좋은 생선들, 뭐 고등어, 전어, 삼치 이런 애들은 초장, 마늘, 생강 이렇게 같이 섞어서 네, 이렇게 같이 먹으면은 확실히 그 비린내도 잡아주고, 네, 아주 맛있다고 합니다.
아, 저 초장에 와사비 넣어서 드시는 분 많이 봐서 저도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아, 초장 와사비도 괜찮죠. <laughs> 그러니까요.
아, 몰랐는데 이렇게 씹는 방법도 중요하대요. 회를 먹을 때.
아니, 회를 먹는데 씹는 방법이 뭐가 중요한가요?
회는 입천장에서 굴리듯이 씹어야 풍미가 극대화된다고 합니다.
입천장으로 근데 어떻게 씹어요? 네?
그냥 씹어 넘기지 말고 입안에서 아주 그냥 혀로 그냥 <laughs> 아니, 회를 입천장에서 굴리려면 혀를 써야 되잖아요. <laughs> 입천장에서 굴리려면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좌로 굴려 우로 굴려 하는 거예요.
좌로 굴려 우로 굴려 해야 풍미가 이제 극대화된다고 해요.
네. 그래요. 다음에 회 먹을 때 요거 한번 해봐야겠네.
<laughs> 이제 연인이 생기신 분은 연습을 위해서 뭐 하시는 것도 좋죠 뭐.
네.
<laughs>
아, 회가 약간 혀 느낌이 나긴 하겠네요.
혀 느낌이 나니까.
미치겠다. 자, 그리고 온도가 이 회의 맛을 좌우한다고 합니다.
아, 뭐 이런 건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네, 회는 너무 차가우면 이 감칠맛이 떨어지고 또 너무 따뜻하면 신선함이 줄어들죠.
오.
네, 최적의 온도가 섭씨로 한 10도에서 15도 정도의 회의 온도가 가장 맛있다고 하는데요.
아.
네, 회 먹기 전에 잠깐 상온에 두었다가 먹으면 감칠맛이 또 살아난다고 합니다.
아, 근데 여러분 또 맛있게 드시겠다고 상온에 꺼내놓고 까먹으시면 큰일 납니다.
바로 화장실 가는 거예요.
<laughs> 바로 그냥 변기통 잡는 거니까 <laughs> 여러분 그거는 꼭 기억해 두셨다가 해야 돼요.
네. 자, 그리고 회를 먹을 때도 이 순서가 있다고 하는데 맛이 마일드한 거부터 이제 진해지는 그런 생선으로 순서로 가야지 좋다고 하는데요.
아. 맞아요. 진한 거부터 먹으면 나중에 그 맛이 안 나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보통은 담백한 생선, 광어나 도미로 시작해서 자, 이제 중간 정도 기름진 생선, 방어나 참치, 그 다음에는 기름진 생선, 연어, 참치 뱃살, 고등어 요런 거, 그리고 마지막에 해산물, 뭐 멍게, 전복, 성게알 이렇게 향이 진한 애들로 순서대로 가는 게 가장 맛있게 즐길 수 있다고 하는데.
전복. 아. 그쵸, 그쵸. 저희 보통 모든 회 접시에 보면 이런 거 다 나오잖아요. 막 이렇게 해산물이랑 막 여러 가지 막 섞여서 나오는데 항상 이제 담백한 하얀 것부터 좀 드시고 그다음에 중간 기름진 아이, 그다음에 아주 기름진 애, 그리고 나서 이제 해산물을 꼭 드시면 아주 최고의 맛을 즐길 수 있다는 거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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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자, 회랑 환상의 조합을 이루는 사이드 음식 뭐가 있을까요?
아, 저는 이게 몰랐는데 이거랑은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네네.
근데 이거랑 먹으면 진짜 회가 두 배 더 맛있어진다고 하는데요. 바로 묵은지라고 해요.
뭐예요? 아, 묵은지 김치.
이게 회와 최고의 조합이라고 하는데 신김치와 회를 같이 싸 먹으면 그 묵은지에서 나오는 이 산미, 신맛이 감칠맛을 배를 시켜준대요.
음. 네. 음. 아, 괜찮네.
특히 뭐 이런 기름진 연어나 방어를 먹을 때 묵은지를 곁들이면 이 개운함이 아주 배가 된다는.
음. 아, 그럴 것 같네요. 아, 묵은지와 함께 약간 지금 겨울 방어철인데, 아, 같이 한번 먹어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gasps> 아, 맞아요, 맞아요. 묵은지.
네, 그리고 마늘 생강. 네, 비린 맛을 잡아주는 천연 향신료라고 불리죠. 네, 씹는 순간 알싸하게 올라오는 이 마늘향, 생강향이 회의 감칠맛을 부스트 시켜주는데 보통 고등어회, 전어회, 삼치회 같은 생선이랑 같이 먹으면 아주 비린내도 안 나고 짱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아, 이 고등어는 몰랐는데 이게 회로 먹으면 굉장히 비릴 수가 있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진짜 좋은 뭐 스시집 이런 데 가도 고등어 회를 먹어봐야 이 집이 진짜 잘한다 못한다를 뭐 판단을 한다 그래요.
네. 네. 음,
그래서 고등어 회가 비리거나 그러면 아, 여기는 아니야.
맞아요. 음, 아니야.
아니면 이건 고등어인데 너무 비리지 않고 맛있으면 아, 이 집 잘하네 라고 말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어, 그렇죠.
오.
자, 그리고 유자 폰즈 소스. 네, 요것도 일본에서 많이 찍어 먹는 소스고요. 네, 광어회나 도미회랑 잘 어울리고, 트러플 오일. 트러플 오일도 이 풍미를 올리는 아주 좋은 소스라고 합니다.
아, 트러플 오일이 진짜 맛있어요.
네. 이거를 참치 뱃살 있죠, 오도로. 네, 연어 이런 거랑 같이 몇 방울만 탁 떨어뜨려서 함께 먹으면 정말 그 극강의 고소함을 느낄 수 있다고 하네요.
네. 아, 그게 있어 요즘에 최근 뭐 고급 스시집에서는 이 트러플 오일을 활용한 이런 트러플 사시미가 되게 인기래요.
네. 네.
근데 사실 이 트러플은 고기에도 먹어도 진짜 맛있고요.
네.
파스타에 뿌려 먹어도 맛있고 짜파게티에 넣어도 맛있어요.
어, 짜파게티에 넣은 건 진짜 쩔죠.
이 짜장면, 트러플 짜장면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트러플이 그게 향이 굉장히 좋고 햄버거에도 들어간 거 있어요.
향이 <gasps> 너무 맛있어요.
트러플 버거 진짜 맛있는데, 아, 그리고 회랑 또 어울리는 게 김 위에 회를 올려서 와사비 무순과 같이 먹으면 아주 맛있는데요.
<gasps> 맛있겠다.
네, 사시미 김말이도 많이 먹는 일본에서 메뉴라고 합니다. 자, 회로 먹을 수 있는 또 생선의 종류와 특징.
네.
근데 종류가 제가 조사하다 보니까 진짜 많더라고요.
아, 너무 많아요.
약간 수다맨처럼 옛날에 네, 읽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자, 회로 먹을 수 있는 생선, 흰살 생선은요. 광어, 우럭, 노래미, 농어, 능성어, 다금바리, 자바리, 굴바리, 참돔, 불돔, 감성돔, 뱅에돔, 돌돔, 자리돔, 민어, 복어, 숭어, 장어, 점성어, 틸라피아, 향어, 언어, 송어, 쏨뱅이, 볼락, 가자미, 도다리 등등이 있습니다. 야, 이게 종류가 이렇게 많아요.
이야. 여기서 먹어본 게 광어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laughs> 광어? 사실 애들이 다 잘라져 나오니까 뭐가 뭔지 사실은 몰라요.
네. 뭐가 뭔지 몰라.
그냥 주시는 대로 먹는 거고 가끔 이제 그나마 눈으로 구별할 수 있는 건 아, 이거 연어다.
그치, 그치.
아, 이거 참치다.
네.
이렇게 구별하는 거지 사실 모르거든요.
그죠. 네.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흰살 생선은요. 하지만 숙성을 하면 또 감칠맛이 배가 된다고 하는데 솔직히 저는 숙성해도 먹어봤는데 아, 몰라.
그니까요.
제가 느끼기에는 또 이 활어가 가진 다른 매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개를 같은 선상에 놓고 뭐가 낫다 하기는 좀 애매하다 정도로 얘기하고 싶네요.
맞아요, 맞아요.
자, 그리고 연어가 아까 속에 있었습니다. 제가
그니까요. 흰살 연어는 근데 누가 봐도 주황 색깔인데.
그쵸. 이게 붉은 살 생선으로 많이들 알고 계신데 사실은 흰살 생선 쪽에 속한다고 하네요.
아, 그래요?
네, 그 원인이 인위적인 붉은 색소를 먹이에 먹여서 이 살을 붉게 보이게 만든다고 합니다.
아, 그럼 연어는 원래 하얀 애인데 지금 일부러 태닝을 시킨 거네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그래서 네, 원래 저렇게 막 우리가 알고 있는 오렌지 색깔, 네, 그런, 네, 그거를 양식을 하면서 그렇게 한다고 하네요.
오. 그 정도까진 아닌데. 그래요? 그 붉은 색소의 먹이를 그냥 먹이니까 애가 점점 안에가 그렇게 된 거군요.
네. 네. 자, 그래서 실제로 이제 붉은 살 생선은요, 참치와 방어 같은 진한 감칠맛과 부드러운 생선이 있겠고요.
오.
이런 생선들은 뭐 아까 말씀드린 유자 폰즈 그리고 트러플 오일과 함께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아, 맛있겠다.
그리고 등푸른 생선. 네, 얘네들은 고등어, 병어, 삼치, 청어, 전어, 전갱이, 부시리, 청새치, 황새치. 자, 요런 생선들이 아주 고소하고 진한 맛을 가지고 있죠.
와. 등푸른 생선은 확실히 좀 비린 맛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생강 마늘이랑 꼭 드시면 그 비린 맛을 잡아준다고 하니까 여러분 꼭 같이 드시면 좋겠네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그 외의 횟감으로는 이제 뭐 빙어.
아, 빙어는 횟감으로 뜰 게 있어요? 그냥 그 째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조그마던데?
네, 그리고 홍어, 가오리, 상어.
<gasps> 와, 상어.
와, 상어도 회로 먹나 봐요.
어우, 상어 진짜 제가 제일 무서워하는 거거든요. 상어 너무 무서워갖고.
네, 그리고 생선이 아닌 또 해산물을 회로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오징어, 한치, 멍게, 해삼, 성게, 새우, 개불, 쭈꾸미, 낙지 등이 있습니다.
<gasps> 오징어! 한치! 아, 너무 맛있겠다.
얘네들 다 회로 먹을 수 있는 것들이라서 너무 맛있는 것들이니까.
<gasps> 저 진짜 이 문어 또 굉장히, 문어 스시 굉장히 좋아하고.
아, 문어 숙회로 해 먹으면 진짜 맛있죠.
아, 너무 맛있고.
근데 문어는 날로 먹으면 안 된대요. 한번 그렇게 데쳐 먹어야 된대요.
왜요? 오, 그래요.
네, 그래서 숙회로 먹는 거라고.
너무 질긴가?
모르겠어요.
<laughs> 안 먹어봐서 모르겠네.
뭐 위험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 회를 이용한 또 요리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단순히 회를 그냥 썰어서 사시미처럼 먹는 것 외에 네, 회무침, 물회, 회덮밥, 회냉면, 그리고 생선초밥, 매운탕, 후토마키, 그리고 포키 이런 음식들이 네, 회를 이용한 음식인데요.
오.
아주 버릴 게 없네요.
아, 물회도 진짜 맛있고 회덮밥.
아, 저는 물회를 진짜 맛있는 집을 한국에서 한번 가봤거든요.
아, 너무 맛있겠다. 네.
너무너무 유명한 집에서 가서 한 40분 정도 줄을 서고 먹었는데 뭐 밥도 고를 수 있고 면을 고를 수 있어요. 근데 아, 면을 골랐는데 약간 냉면 같이 나오는데 육수가 약간 빨갛게 얼큰하게 나오는데 차가워요.
<gasps> 육수도 착 있고. <gasps> 얼음 동동 띄어 있나요?
그렇죠. 아, 근데 그 위에다 회를 엄청 많이 썰어주시는데 야, 그 여름에 먹으니까 아주 아주 맛있습니다.
<gasps> 와, 너무 맛있겠다. <gasps> 별미죠, 별미.
아, 지금 네, 그리고 회덮밥도 우리 LA도 워낙 회덮밥 잘하는 집들 많으니까 네, 맛있는 회덮밥.
맞아요, 맞아요.
아, 그리고 회냉면.
아, 안 먹는데요?
아, 회냉면 안 드시죠? <laughs> 왜 먹는 척하고 있어?
<laughs> 들켰네요.
<laughs> 저는 눈빛만 봐도 알죠. 네, 회냉면도
<laughs> 왜냐면 저는 냉면이랑 갈비 먹어야 되기 때문에 <laughs> 바빠요.
아, 회냉면 안 드셔보셨어요?
안 먹어봤는데요?
아예 무슨 메뉴인지 몰라요?
몰라요. <laughs>
<laughs> 어쩐지.
<laughs> 어쩐지 냉면 갈비 얘기하더라.
아니, 비빔냉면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그 위에
그 새끼미 냉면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고기랑 회가 같이 들어간 거, 섞인 거.
아, 그건 또 섞인 거예요? 그건 하여튼 이름 다르면 안 먹어요, 저는. <laughs>
네. 자, 여러분들도 회 들어간 메뉴 뭘 좋아하시는지 또 채팅창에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비싼 물고기가 있다고 하네요.
아, 비싼 물고기요?
네, 일본에서 12월에 낚이는 참치가 진짜 비싸대요. 이 겨울에 잡히는 참치가 특히 일본에서 가장 세계에서 이 참치를 많이 소비를 하는데, 네, 이 북해도 근처에 오바 해역에서 낚시로 잡은 참치를 가장 최고로 인정을 한다고 합니다.
오. <gasps> 와, 근데 참 저걸 어떻게 낚시로 잡죠? 진짜 크잖아요, 참치가. 이거 어떻게 낚시로 잡을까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2010년도에 도쿄의 어시장에 나왔던 233kg짜리 참치가 한국 돈으로 2억 원에 판매가 됐었다고 하네요.
와.
한 마리에.
앞으로 참치를 잡으러 다녀야 되나? <laughs> 제가 갑자기 방송에 안 나오면 <laughs> 참치 잡으러 간지 여러분 알아주세요. 저는 저기 북해도 근처 오바 해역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물고기가 뭔지 알아봤더니요.
네.
바로 전설의 전설의 물고기, 이 돗돔이라고 합니다.
아, 돗돔.
네, 이게 한 마리에 150kg씩 나간대요. 거대한 어종인데 일반적으로 이게 200에서 400m 깊은 수심의 바다에서 살다가 초여름 시기에 이제 알 낳으러 이제 한 50에서 100m, 네, 한 반 정도 이렇게 올라와 주는데 그때 이제 그물이나 낚시로 잡히게 된대요.
와. 아하, 얘가 올라오는군요. 아휴, 애 낳으러 왔다가 그냥 <laughs> 봉변을 당하네요.
네.
<laughs> 행복하게 살다가 지금 애 낳으러 지금 병원 여기 Children's Hospital이나 <laughs> Good Samaritan 갔는데 <laughs> 갑자기 잡힌 거 아니에요 지금?
주차장에서.
주차장에서 애 낳으러 가기도 전에 갑자기 잡힌 거잖아요.
아, 미치겠다. 네.
아.
자, 이 돗돔은요, 비늘의 크기만 해도 500원 동전보다도 크대요. 비늘 하나가.
엄청 크네요.
네, 이 회의 맛이 참치랑 비슷하다고 하는데 지방이 좀 많아서 기름지면서 고소한 맛을 가지고 있다고 하고요. 가격이 한 200에서 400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자, 근데 1kg당 또 가장 비싼 회가 어떤 걸까 조사를 해봤더니요.
와.
같은 무게라고 생각을 할 때 가장 비싼 회는 바로 다금바리, 그리고 북바리. 네, 이게 횟집에서 1kg에 한 23만 원에서 25만 원 정도.
우와, 비싸다.
야, 되게 비싼 회예요.
네.
다금바리 회는요. 진짜 저도 유튜브 같은 거 찾아보면 어디 가지? 제주도에 그 다금바리 되게 유명한 집이 있더라고요.
네네네.
아, 보니까 정말 이 살이랑 네, 아, 너무 너무 고급이에요.
자태가 고와요?
너무 비싸더라고. 그래서 생선을 한 마리를 잡을 때 예를 들어서 이게 생선이 5kg짜리다. 그러면은 100이 넘어가. 120만 원이 넘어가요.
120만 원이 넘어가는 어마어마하네.
1kg에 25만 원이니까.
헉, 우리 희진님 제주도에서 낚시로 다금바리 잡아보셨다고.
와, 진짜 대단하시네요.
저랑 같이 <laughs> 저 참치 잡으러 가실래요?
<laughs>
<laughs> 우리 한 2억 원 정도 벌 수 있는데.
저는 구경도 못 해봤습니다.
저도요.
그리고 이 다금바리와 북바리 회 다음으로 또 비싼 횟감이 바로 이 줄가자미 회라고 합니다. 이거는 되게 희귀하대요.
아, 힘들구나.
그래서 자주 많이 잡히지도 않고, 그러니까 굉장히 희귀 어종이기 때문에 1kg당 15에서 20만 원 정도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하,
아, 배고프네요.
맛있겠다.
<laughs>
<laughs> 근데 요즘 회 문화가 사실 여러분 시대에 따라 계속 변하고 있대요.
네. 네.
이제 단순한 생선회가 아니라 좀 다양한 방식으로 즐길 수 있는 이제 새로운 회 트렌드가 생겼는데요.
어떤 건가요?
일단은 이제 숙성회의 이제 대세화가 됐대요. 그래서 요새는 좀 신선함보단 숙성한 게 좀 인기가 많은데, 이제 과거에는 이제 바로 잡은 뭐 이런 활어회가 좀 되게 최고다라는 인식이 강했지만 요즘은 숙성회가 좀 더 인기가 있대요.
아하. 네.
숙성을 하면 뭐 이노신산이라는 이 감칠맛 성분이 증가해서 더 깊고 진한 맛이 난다고 합니다. 특히 뭐 참치, 광어, 도미, 방어 같은 생선은 숙성하면 더 부드럽고 고소한 풍미가 살아난대요.
그래요. 야.
근데 이게 또 이게 숙성 방식에 따라 또 맛이 달라지는데 너무 힘들어요.
네.
이게 뭔지도 모르겠어요.
와, 이게 그렇죠.
고기도 하잖아요, 고기도.
고기를 숙성하는 거랑 비슷하네요.
네.
고기랑 똑같이 dry aging이 있고, 그다음에 wet aging, 그다음에 해조류를 덮어놓는 숙성.
그니까요.
이렇게 보통 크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 야, 이렇게 숙성을 하면은 맛이 굉장히 좋아진다고 하니까요.
오. 한번 먹어보기 싶네요.
궁금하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루 이틀 숙성한 광어와 도미가 지금 가장 인기가 많고요.
네.
뭐 도쿄, 서울 등지의 이런 고급 스시집에는 3에서 5일, 3일에서 5일 숙성한 생선회를 제공하는 곳이 많아졌대요.
아, 네. 그러니까요. 지금 좀비님께서도 한국에서 이제 회를 많이 드시고 다니는 분이거든요.
<laughs>
네. 근데 요즘에 숙성회가 대세긴 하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네요.
아. 요즘 되게 재밌는 트렌드가 있었던 게 이 비건 회가 등장을 했대요.
네.
채식 회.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희 비건을 먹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비건 회는 무슨, 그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고기를 안 드시니까.
네. 있죠, 있죠.
근데 고기와 비슷한 식감을 만들어내서 진짜 대체 고기, 뭐 콩으로 만든 거, 뭐 이래서 대체로 드시는데 이번에는 그런 비건 스타일의 회가 등장을 했대요.
네. <laughs>
비건 사시미가 나온 거죠. 그래서 뭐 해조류, 콩, 버섯 등을 활용해서 연어, 뭐 참치, 흰살 생선과 유사한 식감을 이제 구현을 했대요.
네. 대단하네요.
너무 웃긴 게 뭐 미국의 뭐 오션 허걸 푸드라는 회사는 토마토를 이용해서 연어 사시미를 재현을 했대요.
네. 와, 비슷할까요? 궁금하다, 진짜.
일단 토마토라고 생각하니까 약간 좀 <laughs> 진짜?
와, 정말 안 되는 게 없네요. 비건이 되셨으면은 이런 걸 드시지 마세요.
네. 근데 뭔가 자기들도 먹고는 싶은 거야.
아, 짜증나네. 아니, 비건이 됐잖아요, 선택적으로 자기가. 그랬으면은 좀 참아야지.
참기는 또 싫은 거죠.
아, 정말 나는 그 콩으로 햄버거 패티 만들어서 햄버거 먹는 거 보면서, 아, 진짜 저럴 거면은 vegetarian이라고 얘기를 하지 말자.
대체. 그쵸. 아무리 맛이 비슷해도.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아, <clears throat>
그래서 요즘 미국, 유럽, 일본에서는 이거 비건 스시랑 사시미를 판매하는 전문 레스토랑도 생기고 있고요.
네.
그래서 한국에도 이 해조류를 활용한 비건 연어 초밥이 등장을 했대요.
아, 정말.
한번 한국에 계신 분들 한번 찾아서 <laughs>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초고급 회 트렌드가 유명해지고 있죠.
그쵸, 이 최고급 회.
프리미엄 사시미, 한 접시에 100만 원. 아, 이런 프리미엄 회 문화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코스 요리, 요즘 오마카세 엄청 유명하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 데 가서 데이트하는 게 20대들한테 그렇게 유행이라는데, 야.
그분들은 주식 코인을 잘 해가지고 돈이 많아요.
<laughs> 아, 그렇군요.
옛날 저희 때 20대를 생각하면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저희 20대 뭐 저희 10대 초반에는 뭐 아르바이트 막 이렇게 해갖고 막 힘겹게 힘겹게 내 용돈 벌이면 내 간식이나 사 먹었는데 요즘 애들은 돈 되게 많아요.
네. 맞아. 요즘 애들 코인 해가지고 억대 부자 들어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평소엔 돈이 없대요. 왜냐면 다 주식 코인에 돈이 들어가 있어서. 그래서 막상 돈에 쓸 돈은 없지만 현실로 보면 돈 엄청 많아요.
네. 자산이 엄청.
투자를 엄청 잘해놔요.
야, 우리 어렸을 때는 진짜 학교에서 그런 거 안 가르쳐 줬는데 너무 킹 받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저도 요즘 세대에 좀 태어났었으면 아주 그냥 주식 코인으로 아주 그냥 비트코인 처음부터 그냥 샀었어야 됐는데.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자, 오늘 예, 맛있는 이야기 뭐 먹을까 해서 회 이야기 함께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들으셨죠?
또 날씨도 추울 때는 또 회 먹는 것도 좋아요.
너무 좋죠.
아주 신선하거든요. 오늘 맛있는 회 한 점 드시면서 즐거운 저녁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우리 모두 행복하고 즐거운 저녁 되시길 DJ 그리고 저희가 응원합니다.
혜미.